아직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어, 말이 우리 입술에 잘 붙지는 않았지요. 어, 그러나 우리가 부르기는 낯설어도 올 한 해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와 복이 어, 우리 성도님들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원합니다. 어, 그래서 교회 성장, 어, 부흥, 어, 이뤄내기를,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을 나누고 전할 수 있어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기를, 교회 성장을 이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사실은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많이 있어요. 음, 영혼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어, 함께 가는 공동체 속에서 같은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주일날 한 아이가 저한테, 어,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은 옷이 하나예요? 하나라는 아이가 하나냐고 물어봐서 제가 하나가 나중에 하나 사줘 <laughs> 이랬는데 관심을 가져줘서 너무 기뻤습니다. 아, 관심, 교회에서 주는 관심. 그런데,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관심이에요. 관심을 받으니까 좋은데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는 어, 관심 없음이 드러납니다. 아, 본문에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데, 어, 우리는 관심이 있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물론, 어, 뭐, 뭔가 필요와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 아직까지는 좀 낯설기도 하고 그런 말 수줍어서 숫기 없어서 못하는 분들도 있지만, 관심을 갖는다는 거는 우리가, 어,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 그리고 우리가 표로에는 교회 성장을 위해서는 필요한 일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무관심을 보이는지 말씀의 제목이 그런데요. 한번 이십삼 절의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네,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가 관심을 갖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어, 이제 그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 열 가지 재앙 중에서 첫 번째 피 재앙이 시작이 되는데요. 어, 피 재앙이라고 말하면은 그들이, 어, 생명줄로 여기는 강, 그곳에서, 어, 이제 피 재앙을 하나님이 선포하시고 모래와, 아니, 모, 모세와 아론을 보냈는데, 그러면 그 일로 말미암아 돌이키던가 아니 어떤 또 다른 무언가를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어, 그 나일강은 그들의 생명의 젖줄이고 그 비옥한 영토를 만들고 그 국가를 이루는데 굉장히 큰 공헌을 한 정말 젖줄과도 같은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어, 그것이 피로 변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어, 경악을 하면서 어찌할 바를 몰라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오늘 바로의 행동이 너무나 이상합니다. 왜 관심을 갖지도 않고 무관심을 보이는지 오늘 보니까 사실은 좀 너무 이상한 거예요. 딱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럴까? 첫 번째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물론 우리는 이제 다 알죠. 열 가지 재앙이 다 일어나기 전까지는 바로라는 사람이 돌아서지 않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실이면에 신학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와 교훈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에요. 재앙이 일어났는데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어서 그런 어떠한 이적을 보여줬다면 그에 상응하는 반응을 보여야 될 텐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목을 무관심으로 하고 오늘 말씀에서 주시는 우리의 메시지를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는 왜 무관심했을까요? 인간적인 관계 측면에서도 사실 무관심은 좀 무섭고 두렵지 않습니까? 텔레비전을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어, 부부 관계가 깨져가지고 좀 이렇게 새롭게 하기 위해서 조정하는 관계, 그런 이제 프로를 보면 어, 저 사람은 나에게 하나도 관심이 없다는 거죠. 들어오고 나가는 것도 관심 없대. 물론 너무 관심을 보이는 집착도 문제겠지만 이 무관심 너무나 무서운 것 같아요. 저 사람은 내가 살아도 죽어도 신경 안 쓸 사람이라고 되게 무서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관계적인 부부뿐만 아니라 모든 관계 속에서 무관심은 실로 무서운 이야기인 것 같아요. 한편으로 본다면 말이죠. 그러면 왜 바로가 그렇게 무관심을 보이는 것일까? 어, 무관심을 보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도 사실상은 물론 숫기 없고 어떤 뭐 이익적인 건 아니라면 관심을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관심이 사랑으로 표현이 되고 그렇게 느껴진다면 말이죠. 한번 이렇게 좌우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사랑의 눈빛으로. 네, 오 하고 관탄, 감탄사도 이렇게 지르면서 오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속에서 정말로 그냥 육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것 말고 영혼의 마음이, 그래서 만약에 무엇을 보냐면, 아, 정말 저분은 무슨 좋은 일이 있다면 함께 기뻐하는 것이 성경적이고, 슬퍼한 일이 있으면 함께 기도해 줘야 되는 것이 성경적이기 때문에 돌아보는 것은 우리 성도의 공동체 속에서 교제 가운데 하나의 꼭 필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인간적인 측면에서도 상호 관계 속에서도 그런 관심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이 놀라운 이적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바로는 너무나 냉담한 것 같아요. 어찌 이럴 수 있을까? 오늘 보면은 이래요. 풍족한 이 나일강, 자신을 왕으로 왕답게 살게 해준 그 나일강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서 썩은 내가 진동해서 숨쉬기도 어려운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는 왜 이렇게 무관심을 갖게 됐을까? 생명의 강 그 앞에서 말이죠. 본문에서는 사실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의 완악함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새 번역으로 보면은 우리 본문에는 그가 완악하여라고 얘기하지만 새 번역에 보면은 이십이 절의 완악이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보면 고집을 부리면서라고 말해요. 고집을 부렸대요. 예. 다시 해석하자면 그냥 현대어로는 못돼 먹은 겁니다. 예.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그의 마음이 하트가 became 어떻게 됐냐면 하드, 굳어버렸대요. 딱딱한 마음이 되어버렸대요. 근데 하나님이 이 딱딱한 마음, 굳은 마음, 고집부리는 마음, 고집불통의 마음, 완악한, 완악한 악하다는 거잖아요. 완악한 마음을 싫어하셔요. 그 에스겔 삼십육 장에 보면은 내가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그냥 부드러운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리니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우리도 많이 들어본 내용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굳은 마음을 제하여 달라고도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바로의 마음이 오늘 굳은 마음이었어요. 바늘로 피 한 방울 찔러도 피 한 방울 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선재하는 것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지금 완전히 딱딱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복받을 자리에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거, 사실은 재앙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어, 은혜 주시기 위함이고 복 주시기 위함인데 거기에 버티고 있어서 싫다라는 거죠. 고집불통 같아요. 마치 어린아이 철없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무관심 속에서 살펴보는 것은 이십이 절에 한 번 더 보면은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것이 있어요. 오늘 이십이 절에는 그 근거를 제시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거예요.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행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비슷해요. 비슷하게 그들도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말씀을 보면 다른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 어, 이 아론을 통해서 나일강이 피로 변했을 때 이미 그 큰 강줄기와 그 모든 강들은 다 핏물로 변해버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이 중차대한 강줄기가 변해버린 상황에서 요술사들도 나와가지고 그 물이 피게 되게 한다는, 피가 되게 한다는 것은 그냥 어떤 현혹시키긴 정말 요술이나 비교와 차이가 안 되는 그런 일을 행했은 건 분명하죠. 왜냐하면 근원적인 나일강이 이미 피로 변해버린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흉내내기나 바로가 볼 때 어, 저희도 그냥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바로가 그들을 본 거죠. 그 원대한 놀라운 변화와 이적을 봐야 됐는데 그 심판 가운데 하나였던 그 모습을 본 것이 아니라 자기 편에 있는 사람을 보는 것이요. 문제는 그거지 않습니까? 좀 따끔해도 우리는 정말로 충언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데, 그리고 중요한 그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데 내 편에 있는 것으로 보면 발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딱 그래서 그 다음 이어지는 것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의 마음 속에서 그가 무관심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현의 현상에 보여지는 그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가 보는 건 사실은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당연하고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인간적인 말과 인간적인 현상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자기가 볼 때 다른 소리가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것은 결국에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무관심이 안타까운 이유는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가 무관심한 거는 그냥 관심 없어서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인간적인 그냥 부부관계가 깨어짐을 넘어서 생명이 끊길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 왜 이것이 무관심이 무섭냐면 이, 이 바로의 무관심은 그 백성들의 행동을 보게 되는데요. 그의 백성들이 뭐 하고 있어요? 이십사 절에 굵은 글씨만 보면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야, 땅 파봐라 돈 나오나. 그들은 지금 땅 파서 물 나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살아야 되니까 처절한 몸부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왕이 왜 존재합니까? 우리가 아는 왕과 지도자는요, 백성들을 위해서 지-, 존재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잘못된 거죠. 지금 왕은 백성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생명에 관계없고 마치 삯꾼 목사처럼, 목자처럼, 예수님의 경고처럼, 그리고 이스라엘의 패망의 원인이 됐던 것처럼 그 백성들을 뜯어먹는 것과 똑같잖아요. 바로가 지금 그 악의 표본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대표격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심판을 불러들이는 그는 지금 자신만 잘 살면 되고, 그 왕에게는 당연히 물이 있겠죠. 마실 물도 있고 마실 술도 있고 목욕할 물도 당연히 있었겠죠. 왕궁에 살았으니까요. 왕이니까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포악한 통치들이 역사적으로 계속 이어졌던 거 아닙니까? 백성들의 소리를 듣지 못했을 때 왕은 왕답지 못했는데 바로 그랬다는 것이죠. 지금 그들은 뭐예요? 죽겠다는 거거든요. 백성들은 지금 생명이 죽어가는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바로 왕은 무관심 속에서 자신만 살면 돼서 지금 떠나가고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관심은 생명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인 모습으로 관심을 갖길 원한다는 것도 사실은 그것에 생명이 있길 원하는 그 뜻과 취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볼 때 그 무관심은요, 사실은 어리석음이에요. 너무나 어리석은 짓이죠. 어, 이십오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 먼저 보면 이십오 절에도 봤지만 이십오 절에는 예, 칠 일 동안 계속되죠. 하나님의 물론 완전수가 있어서 때가 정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어졌겠지만 그동안 하루 이틀도 아니고 보면 너무나 어리석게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왜 어리석냐면, 아, 때가 지나면 될 거야. 조금 있으면 될 거야. 시간이 해결할 거야. 그런데 그게 왜 어리석냐면요, 시간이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빨리 처리해야 될 것이 우리 살다 보면 있죠. 그러니까 자연 치유가 안 되는 병균이 있잖아요. 꼭 가서 조기 발견해서 도려내야 하는 병이 있어요. 철저한 이 보고 체계로 되어 있는 군대에서도 선조치 후 보고라는 게 있거든요. 급할 때는 당장 처리를 하고 후에 보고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칠 일이라는 수를 채우고, 아, 때가 지면 되는 거겠지, 나는 물 먹고 사니까, 아니란 생각 속에서 그 어리석음을 표출하는 거죠. 무관심은요, 어리석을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그래요. 뿐만 아니라 지금 뭐예요? 지금 그가 가야 될 때가 따로, 따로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이게 보이는 거예요. 바로가 지금 어디로 돌이켜 들어가고 있냐면 자기 궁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나만 편하면 되는 곳으로 돌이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와 보이지 않는 것, 귀 닫고 마치 어리석은 동물들이 적이 나타났을 때 머릿속에 이 머리를 그냥 굴속 같은 데 쳐박고 적은 아니면 되겠지, 이런 것과 똑같잖아요. 예, 옛날에 어떤 학생이 정말 학교에서 싫어하는 친구를 딱 만났대요. 지하철에서 같이 지, 전철을 기다리고 있대요. 너무 싫어가지고 보기 싫어서 눈을 감아버렸대요. 이렇게 보기 싫어서. 똑같은 모습이에요. 나만 안 보면 되겠지, 나만 그 상황을 피해서 외면하면 되겠지라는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바로의 모습은. 그런데 그것이 정말 해결될까요? 해결되지 않습니다. 잘못된 길이죠. 가야 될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고개를 돌리고 외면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때문에 오늘 우리가 생각하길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바라볼 때를 바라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시선은 어디를 향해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를 보기를 원하실까요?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실까요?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 시선이 있는 것이고, 내 시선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가게 된다면 오늘 우리는 그 무관심이라는 안타까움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네. 순수하게 그냥 바라보고 좀 여유롭게 바라보고, 그리고 어, 부담되지 않으면 한마디 해주면 너무 좋겠지. 그렇죠? 빠마가 잘 나왔습니다. 네. 오늘 참 옷이 잘 어울립니다. 네. 옷 벗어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내 머리 볶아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힘들어하는 이에게 그 말이 위로가 돼요. 왜냐하면 예전에 탈영병이 아, 총을 가지고 난사했던 일이 한번 우리나라에 있었는데, 그 탈영병을 어, 자수하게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 그에게 커피 한 잔 줬던 선임이었어요. 오늘 지금은 이 시대가 혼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혼, 알죠? 혼. 늘어났어요. 엄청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어요. 사십 퍼센트? 정확하게는 제가 예전에 질문을 받지만 혼밥, 혼영, 그냥 혼자 살고 자유로움이 좋지만 이제는 국가적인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옆에서 돌아가셔도 몰라서 훗날 몇 달이 지나서 어디서 악취가 나는데 했을 때 옆문을 열어보는, 그것은 너의 시대적인 무관심이라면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하는 것이에요. 그냥 겸손하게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이 슬피 울었나 봐요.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래서 눈이 좀 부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를 생각하는 마음에 어, 저분이 좀 이렇게 많이 슬펐는지 눈이 좀 부었어, 이렇게 그랬더니 한 분이 저 사람 원래 눈에 살이 많아. 어, 너무 충격적이어서 가만히 있는데 한마디 더 하더랍니다. 몸에도 살이 많잖아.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물론 직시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현상 말고 현상 너머에 있는, 아니면 이면에 있는 걸 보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못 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없어서 내 눈에 좋은 것을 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는 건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말하는 이에, 그리고 그것을 문제 삼아서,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소리치고 어, 그것에 왜 그런 말을 할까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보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보길 원하실까? 분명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겠죠. 우리 눈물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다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늘 동일하게 사랑의 눈으로 보아주신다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보길 원하는 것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을 나에게 주셨고 그에게 그러한 상황을 허락하셨을까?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평가하고 답을 내려버리고 회피할 수도 있겠고 돌아서 내 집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왜 그 상황을 허락하셨을까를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재앙 속에서 하나님이 그냥 재앙으로 무서운 하나님만 보여줘도 되는데 하나님의 엄위하심과 위대하심을 보여주고 얼마나 잔인한 심판이 있었는지만 보여줘도 되는데 왜 바로의 반응을 보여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을 우리는 향하기를 원합니다. 외적인 것 말고 말씀드린 그 너머에 있고 이면에 있는 것을 보기 원해요. 하나님은 왜 그 상황을 주셨을까요? 왜 나의, 나의 시선을 고정해서 내 시선이 어디에 고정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길 원해요. 성경은 우리한테 경고할 때는 사실은 어, 죄악된 것을 얘기하죠. 정욕 때문에, 탐심 때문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되었던 얻은 답은 그런 것 같습니다. 바로는 몸을 돌이켜서 궁으로 향했지만 우리는 몸을 돌이켜 하나님의 전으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몸을 돌이켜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어리석음 속에서 땅을 팠지만 우리는 하늘을 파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로 하늘을 팠으면 좋겠고 하나님에게 향하여 몸을 돌이켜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는 그런 자리이고 늘 초청되고 열린 자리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 힘들어도 피곤해도 나오신 분들에게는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이고 그 악취는 사라지고 다시 한번 생명의 근원이 흘러내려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셔요. 그것이 사실은 우리의 답이에요. 말씀과 기도 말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길 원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은혜 받기를 원하고 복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무엇을 듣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응답하실 주님의 보좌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의지해서 흔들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 마음을 둬야 됩니다. 우리는 사실 연약해서 육적인 것에, 허울적인 것에 막 관심이 많아요. 근데 진짜 관심을 다시 한번 그 영혼적인 것에 갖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를 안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모를 때 많더라고요. 많이 오해를 하더라고요. 배워야 되더라고요. 자식을 키우면서, 어, 결혼생활하면서, 가정생활하면서, 어, 목회자로 살아가면서 정말 많이 배워야 되더라고요. 안다고 했지만 또 다르더라고요. 계속 실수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배워야 되더라고요. 오히려 어, 관심을 가져보는, 가져주는 분들에게 고마워하고 내가 관심을 갖지 못했던 것에서 안타까워할 줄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그것이 왜 중요하냐? 관계도 왜 깨어지냐 봤더니 사실은 그런 거였어요. 왜 관계가 더 돈독해지냐 했더니 사실은 관심이었어요. 한 제가 또 이, 이 주 전에 부랴부랴 염색을 한 적이 있어요. 연말에 한 아이가 집에서 갑자기 눈물을 흘리더래요. 초등부 학생이. 엄마, 목사님, 흰머리가 너무 많아. 애들이 너무 말을 안 듣나 봐. 울었대요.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laughs> 새치를 없앴는데, 그런 마음이 얼마나 고맙고 따뜻합니까? 그렇죠? 그것이 우리에게 없는 건 아닌가? 사실은 그런 일이 있었어요. 한 아이가 일찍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그 고모가 그 아이를 키웠대요. 그 아이를 키우고 키우고 하던데 어, 결혼을 못했나 봐요. 그 아이를 열정적으로 맡겨서 키우다 보니까. 그런데 그 아이가 커가면서 반항을 한 거예요. 아, 말을 안 듣고 하루도 밥 먹고 나가라는 것에 뿌리치면서 몸싸움하다가 나가서 그 아이가 막 밀치고 나가는데 어느 날 그 고모의 주름이 보였대요. 이마에 자글자글한 주름과 늙어버린 고모가 보였대요. 그리고 눈물이 터졌대요. 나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고모는 인생을 바쳤는데 지금 고모의 얼굴 한번 보았는데, 싸우다 보았는데 고모는 늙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고모와 사이가 좋아졌다는 슬픈 전설이 있어요. 봐야 되는데 못 보는 것이 있는 거고 우리가 보길 원하는 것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지 못했을 때는 정말 안타까워. 하나님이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어디로 향해야 되는지, 그래서 그것을 보게 되면 어쩌면 정말 아, 내 정욕과 탐, 탐욕으로 탐심으로 바라봤던 모든 것에 이전에 값없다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전에 좋던 것 지금은 값없는 것이 될 수 있어요. 진짜를 봐야 될 때인 것이죠. 그러면 죄악된 시선, 죄악된 곳에서 우리의 시선을 걷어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 우리가 잘 알지만 하나님보다 사실은 바로가 커요. 그리고 하나님은 사실 열 가지 재앙을 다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겠죠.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다는 것이 사실은 어, 강팍하다는 말이 이 출애굽기 이 열 가지 재앙 중에 한 스무 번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사실은 허락했다는 것이 한 열 번 나오면서 왜 그것을 보여줄까? 그들이 의지했던 것, 그것을 하나씩 무너져 내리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보다 그 죄악된 곳에 나를 두거든요. 내가 가장 우선이 돼요. 내가 가장 먼저가 되다 보니까 그래요. 왜 죄가 들어왔어요? 죄가 내 법으로 살겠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법이 아닌 내 법으로 살겠다라는 것이었죠. 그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것을 어기고 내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는 내 최고의 선으로, 내 행복으로 살다 보니까 죄가 들어온 거거든요. 그럼 거기서 시선을 거두는 것이죠. 나를 비우고 하나님의 자리를 채울 때 그 죄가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왜 흘러내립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젖줄이죠. 하나님의 생명의 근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모를 때 정말 마음 아파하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내려주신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고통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외친 절규가 우리가 외쳐야 되는 절규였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죄악 중에 죽어야 될, 죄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 없이 살았던 나로 말미암아 죽었던 사실 나의 외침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외침이었잖아요. 그 예수가 피 흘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실 우리가 생명을 얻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다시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채운다면, 하나님을 보지 않고 다른 것을 보고 있다면, 그 죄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상관없는 삶을 산다는 것은 잔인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두 번 못 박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했는지, 저는 이 좋아하는 말씀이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요나단의 아들이 절름발이가 되어서 이제 벌어져서 아버지의 가문, 본인의 가문은 멸망당했는데 다윗이 왕의 식탁에 앉아서 먹으라고 말했을 때 므비보셋이 말하는 게 사실 저 같아서 참 감동이 돼요. 다윗이 와서 내 식탁에 앉아서 왕자처럼 먹으라고 말했을 때 므비보셋이 그 말합니다. 죽은 개 같은 나에게 이라 말하죠. 다윗도 그럽니다. 주여 내가 무엇이간데, 주여, 주여 내가 무엇이간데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나.
나를 비울 수 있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나를 내려놔야 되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사실은 찬양하기를 원해요. 결론을 맺는 것은 저 찬양이 오직 주의 사랑임이에요. 오늘 어, 결론을 이 찬양을 부르려고 하는데 어, 예, 이제 찬양할 거예요. 어, 찬양하려고 하는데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한 줄 하는데 막 계속 가슴이 울컥울컥해서 못 불렀고, 그리고 또 제가 정말 은혜롭게 부르면 저도 웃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찬양 사역자의 도움을 받으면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듣고 나의 고백이 우리의 찬양이 되고 이 찬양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우리가 다시 한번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